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
즐겁도다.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
나는 참 기쁘다.
그건 누가 만들었대? 나는 참 기쁘다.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.
빛고 빛나 빛고 뭐라카노?
기쁘고 복되신 말씀 중에 날 사랑하신단 말 좋도다.
즐겁고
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고다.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. 왜 다 안 해?
아멘.
엄마, 성경 퀴즈 내볼게. 어?
응.
자, 자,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고 나서 하와를 아담의 무엇으로 만들었을까요? 아담의 뭘 빼서 만들었는데, 여자를 만들 때 뭘 빼서 만들었을까요? 1번 눈. 눈을 빼서 <laughs> 하와를 만들었다. 2번 간을 빼서 하와를 만들었다. 3번 갈비뼈를 빼서 하와를 만들었다. 뭘까요? 눈, 간, <laughs> 왜 근데 화를 내?
갈비뼈.
<laughs> 갈비뼈! <laughs> 너무 문제가 쉬웠어요?
쉬운 게 아니라 내가 그거 내용은 모르는데.
내용은 모르는데.
아무래도
아무래도 그거다 싶어서 찍었구나.
싶어서.
아, 막 찍었구나. 잘 찍네. 자, 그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
하나님이 만드셨어, 그거?
네.
응. 하나님이.
네.
가만있어 봐. 누구 만들었다 했노?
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어요.
아담과 하와를 만들.
네, 기억하세요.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어요.
근데 아담 만들 때 그랬나?
아담 아담 만들 때는 다시 문제 낼게요. 아담 만들 때 하나님이 무엇으로 만들었을까요? 모래.
말씀.
아닌데. <laughs> 무조건. 땡. 자, 하나님이 맞는지 틀리는지 말해줘요.
네.
하나님이 아담을 만들 때 모래로 만들었다. 맞아요? 틀려요?
틀려요.
그래요. 이번에는 그러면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 때 나무로 뚝딱뚝딱 만들었다. 맞아요? 틀려요?
틀려요.
오, 잘하시는데요. <laughs> 그러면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 때 흙으로 만들었다. 맞아요? 틀려요?
잘 몰라요.
<laughs> 흙으로 만들었어요.
어머나, 그랬어요?
네.
아담을 만들 때.
자, 그러면
그러니까 우리는 흙으로 돌아간다 또, 그제?
맞지, 맞지. 그래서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말씀이 있죠. 찬송가 하겠습니다. 주, 내가 한 소절 부르면 엄마 그 다음 부르는 거야. 주 안에 있는 나에게. 엄마 불러.
딴 근심이 있으랴.
오, 잘하네. 그 다음 뭐지? 그렇지. 나도 까먹었는데.
밑에
내 짐을 풀었네, 풀었네. 그 다음에
주님을
찬송하면서 할렐루야, 할렐루야. 그 다음에
내 앞길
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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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점. 너무 잘하셨어요.